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경기도 외곽의 아파트 단지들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뭐 거기에 대한 제가 방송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공시가격 1억 미만 이 아파트들이 다시 굉장히 거래가 활성화되고 있다. 어떤 지역이 얼마만큼 거래가 되고 있는지, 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천안에 있는 신방동의 초원그린타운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올해 1월에 24건 거래, 2월에 33건, 3월에 47건, 5월에 50건. 점점 점점 이 단지 안에서 거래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는데, 여기 갭을 보시면 갭이 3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를 끼고 평균 300만 원 투자한다고 한다면 전세가가 높은 단지는 거의 금액이 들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갭이 작은 것 같은 경우는 거의 투자금이 없는 경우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계속해서 천안의 쌍용동의 올봉 청소 1단지라는 아파트인데요. 요게 올해 1월에 7건, 2월에 13건, 3월에 14건, 4월에 33건, 점점 점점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 갭을 보겠습니다. 갭이 99.4%, 80만 원. 갭이 80만 원입니다. 거의 갭이 없다고 봐야겠죠. 다음은 안성시 공도 진살에 있는 주운 청설 아파트라는 곳입니다. 자, 요 아파트도 올해 1월에 8건, 2월에 13건, 3월에 21건, 4월에 25건. 점점 점점 이 건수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매매 건수가. 갭을 보면은 여기는 뭐 평균 한 2,800만 원 정도 되네요. 또 안성시 공도읍에 주운풍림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가 올해 1월에 11건, 2월에 18건, 3월에 14건, 4월에 24건, 최근 4월에 들어서서 24건, 거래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갭은 전세가율이 88.3%, 한 1,800만 원 정도 평균 들어가네요. 강원도 강릉시에 있는 입암동에 있는 입암 6주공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가 올해 1월에 6건, 2월에 4건, 3월에 4건, 4월 들어서서 11건으로 갑자기 거래 건수가 늘어납니다. 지금까지 보면 4월달 들어서서 계속 거래 건수가 지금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시의 퇴계동의 퇴계주공 2단지, 이 아파트가 1월달에 1건, 2월달에 2건, 3월달에 4건, 4월달에 7건, 건수가 거의 없다가 거래 건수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강원도 원주시의 태장동의 금강포란제 아파트, 1월 달에 4건, 2월 달에 3건, 3월 달에 8건, 4월 달에 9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파트들의 공통점은 이렇게 공시가격이 1억 이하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아파트들의 공통점은 바로 공시가격 1억 이하라는 겁니다. 공시가격 1억 이하는 여러 채, 몇 채를 취득을 하더라도 이 취득세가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도할 때 제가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수도권 읍면지역, 특별자치시, 광역시 이런 지역을 제외한 지역들은 공시가격 3억 이하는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는 여러 채를 가지고 있더라도 일반 과세가 되기 때문에, 자, 이거의 공통점, 그러니까 1억 이하의 이 지역의 주택들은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고 양도세가 중과되지 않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거는 이미 알고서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러면 왜 지금 이 시점에서 갑자기 또 법인이라든지 이런 쪽에 매수자들이 늘어나고 있느냐? 네, 바로 제가 추측건데 올해 7월 말이 되면요, 임대차 3법 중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한번 사용했던 분들의 계약이 만료가 됩니다. 신규 계약으로 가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되면 전세가가 전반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 통계에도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이 뭐 인천이나 경기에 주택을 많이 샀다. 자, 이 얘기는 이런 높은 전세가 때문에 외지로, 외곽으로 이사 가려는, 매수해서 이사 가려는 수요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7월 말 이후부터는 8월 달부터 계속해서 새로운 계약이 이루어질 텐데, 전세가가 주변 시세대로 이제 올려받을 그런 사람들이 꽤나 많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지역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단타를 노리는 이런 투자자들이 몰려든 게 아닌가, 그렇게 저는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